안녕하세요. 복음 통일의 그날까지 GJTV 오늘도 하늘의 스타들을 모시고 스타클럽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월드와이드교회 박인영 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함께 진행할 주순영 선교사입니다.
함께 진행할 완도 선교교회 김정두 목사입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스타클럽 통일은 문화입니다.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김 목사님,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첫 방송 마치고 완도로 돌아가서 어떤 생각하셨어요?
예. 나는 그때 우리 탈북민들과 같이 있을 때는 꼭 북한이 남한하고 이미 통일된 것 같이 이렇게 생각이 되고, 또 완도 딱 내려갔으니까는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잠만 제껴만 하고 꿈을 꾸는데 통일된 꿈을 많이 꾸고
네네. 네.
<laughs>
그래요.
네. 진짜.
네, 오늘도 기대가 됩니다.
그렇죠.
네, 스타클럽.
네. 네.
오늘 이분들이 아니면 뭐 이 프로그램 진행하기 어렵죠.
그렇죠. 네.
오늘 또 깊은 사연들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통일 미녀들이 하나님 안에서 대한민국까지 온 기가 막힌 그 사연들이 많은 이런 보따리를 안고 오신 것 같습니다. 우리 그 이야기를 이제부터 파헤쳐 보겠는데 우리 패널 목사님들이 이제부터 잘 들으셨다가 궁금한 이야기를 하나하나 풀어내는 그런 방송이죠. 네.
네, 벌써 이미 국내에 이제 들어와 계신 우리 탈북민들이 3만 5천이 넘고 해외에 이제 30만이 이제 유랑하고 있는데 다 하나 같은 그 깊은 연단과 사연이 있지 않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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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제 그것이 아마 남북을 잇는 또 새로운 가교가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laughs> 아, 정말 복음 통일에 대한 특별한 소망을 안고 첫 방송 전번에도 오셨지만 오늘도 너무나도 귀한 우리 다섯 분을 모셨습니다. 정 목사님부터 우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정진모 목사입니다. 저는 한산 제일교회를 시무하는 목사인데, 우리 한산은 한산 무시와 한산 모시떡이 아주 맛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1회 때 또 저희가 스타클럽을 통해서 만나 뵙습니다. 2회 죽지 않고 또 살아왔습니다. <laughs> 검단 행복한 교회 담임하고 있는 서보경 목사라고 합니다.
인천 그레이슬링 교회에서 부목사로 사역하고 있는 송병권 목사입니다.
서울 강서구 마곡지구에서 마곡 전동교회를 목회하고 있습니다. 정연성 목사입니다.
성극을 통해서 이 선교활동을 하고 있는 영화인 선교회 배우 나기수 집사입니다. 저희 성극을 초청해서 은혜와 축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탈북민들도 한번 좀 자신들 소개 잠깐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기도와 찬양으로 복음을 전하는 복음가수 최준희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미용사로 또 교회에서 worship 찬양 사역을 하고 있으며 즐겁게 감사의 삶을 살고 있으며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우수연입니다.
안녕하세요. 교회에서 찬양단 무용수로 섬기고 있는 고운수입니다.
저는 앞으로 또 공방을 꿈꾸고 있는 이미란입니다.
북한 통일을 위해서 북한 선교훈련에서 공부하고 있는 고지은입니다.
박한나입니다. 저는 몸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있습니다.
부산 탈북민들만 같이 있는 <laughs> 부산 장대현교회 김옥금 전도사입니다.
지난번 그 첫 번째 녹화 때에도 우리 탈북 미인들을 보면서 내가 북한에 와서 있는가, 남한하고 북한이 통일이 됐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었는데 오늘 또 이렇게 한 자리에서 하게 되니까 이미 통일이 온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선교사님, 오늘도 주제가 뭐죠?
네. 오늘 주제는 우리 탈북민들이 이야기할 일이 무슨 다른 이야기가 있겠습니까? 왜서 북한을 떠나게 됐는가 하는 이유가 가장 첫 번째겠죠. 그래서 첫 번째가 탈북 이유고, 두 번째가 북광야에서, 세 번째가 남한 정착 이야기, 이렇게 우리가 준비해봤습니다.
네.
우리 가수 최준희 씨는 탈북 이유가 뭐죠?
그냥 쉽게 말하면 어쩌면 그 정치적인 내 회한을 느껴가지고 네, 탈북을 하게 된 동기가 거기에 있어요. 뭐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길고 복잡하니까 그냥 간단 명료하게 말씀드리면 그 사회의 어떤 정치적인 이면에 대해 가지고 예, 조금 뭔가 좀 이거는 잘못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게 탈북 동기가 됐어요.
그런 자리에 있으면서 아까 그 정치적인 회의 생겼다는 그 대목이 뭡니까?
제가 그 사회안전부 협주단이라면은 정말 가장 최측근이거든요. 최측근이었었는데 거기서 그 1997년도 3월에 김정일이를 모시고 공연을 하게 됐어요. 사회안전부 협주단 창립 1주년을 맞으면서 제가 그 무대에서 이렇게 노래를 하게 돼 있었어요. 독창하게 돼 있었는데 연습 과정에 조금 이렇게 불미스러운 일들이 있었어요. 거기서 조금.
그렇게까지 큰 문제가 아니었는데 어쩌면 그게 이만큼 불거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아웃된 거죠. 네.
북한 체제가 이제 평생을 몸부림하고 올라가도 한순간에 정치적인 조금 자그마한
좌천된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실수로 순식간에 그 철칙을 해버리는.
네. 순간에. 네.
네.
소절 정도 불러주실 수 있는 게 있나요?
아, 그 엊그제 그 서초문화예술관에서 평화음악회를 진행을 했었어요. 제가 거기서 그 피아노 연주에 맞춰서 비목이라는 가곡을 했어요. 초연히 쓸고 간 깊은 계곡, 깊은 계곡 양진역에, 이런 식으로.
네.
아, 더 듣고 싶지요.
뭐 우리 최준 씨를 비롯해서 이제 북한에서 오신 분들이 역시 재능이 많아요.
네.
우리 저 박한나 씨도 아마 늘 불렀던 노래가 있으신가요?
김부자 찬양 노래밖에 없어요.
네.
중국에서 하나님 만나지 않았어요?
중국에서 영사관에서.
네. 아, 영사관에서. 사실 박한나 씨는 순교자의 어머니예요.
아, 순교여자요.
네. 네. 우리 이미란 씨, 이미란 씨 탈북 이유는?
네, 저 고난의 행군 시기에 저도 가슴 아픈 사연이 좀 많아요. 이 옥수수 밥 한 그릇에 대한 얘기인데, 그때 제가 결혼을 해서 27세 그때였는데 3살짜리 딸애가 있었어요. 이제는 며칠을 굶었고 이제는 뭐 죽는 길을 좀 택하느라고 그저 빈집에 누워서 딸의 팔베개 하고 지금 천정을 보고 있었는데, 친구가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그 상황을 보니까 친구가 너무 놀라가지고 너 이러다 굶어 죽겠다. 우리 집으로 가자. 그래서 그때 친구 손에 끌려서 집에 갔을 때 친구가 옥수수 밥 한 그릇을 내놓는데 그날이 친구 생일이었어요. 근데 그때 그 시절에는 이 북한 백성들이 막 아사가 생기고 죽어나갈 때니까 죽 한 그릇도 옆집에 그 누구 이렇게 먹으라고 권하는 그런 시기가 아니었거든요. 근데 친구가 평상시에는 그 밥을 먹는 게 아니고 그냥 그저 죽물로 이렇게 살던 때인데 그 하루만이라도 자기 생일이어서 그 옥수수 밥을 그저 점심까지만 먹으려고 아침을 먹고 그 한 그릇이 점심이었던 거죠. 근데 차마 제가 먹을 수 없었어요. 그 사정을 아니까. 그래서 너 이거 먹고 내일부터 산에 같이 다니자. 그래서 그 밥을 먹고 지금 하나님이 천사가 저한테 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살아난 것 같아요. 네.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주셨어요.
네.
네.
그렇죠? 네.
우리 저 고은수 씨는 탈북하시게 된 어떤 계기가 어떤 이유 때문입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탈북하게 된 이유가 경제적인 어려움도 있었지만 자식들에게 자유를 주고 싶고 또한 이제 정치적으로 저희 가족 같은 경우에는 아빠가 그 김일성 초상화를 떨궜어요. 떨궈가지고 떨구면 이제 북한은 아시죠? 정치적으로 걸리는 거예요.
어찌다가 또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아마 청소를 하다 우리는 매일 이게 사무실 청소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근데 김일성 초상화는 무조건 닦아야 되는 거예요.
그쵸, 아침
아침마다.
먼지가 있으면 아침
저녁으로 딱.
아침.
저녁으로. 근데 이제 그 청소를 하다가 김일성 초상화를 닦다가 막 떨군 모양이에요. 근데 이제 떨고 가지고 거기 이제 발각이 됐잖아요. 그러면 이제 정치적으로 이제 걸렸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저희 오빠도 그래, 큰 오빠, 작은 오빠 다 이제 굉장히 이제 잘 나갈 때예요. 오빠는 이제 그 음악 천재고요. 큰 오빠는 이제 스케이트 있잖아요. 그러니까 완전 1인자예요. 그렇게 잘 나가야 되는데 한순간에 그래서 아빠가 그렇게 되면서 집안이 아주 몰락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제 자식이 이제 그때 7살 때 제가 이제 손을 잡고 두만강을 건너게 된 거죠.
네.
말씀을 듣다 보면은 이게 북한이 율법만 있잖아요.
네.
율법은 끊임없이 단점을 가지고 치는 은혜가 사라진 곳에 우리가 한순간의 실수가 모든 것에 물거품이 되게 하는 그런 고통이 있다는 걸 느끼게 되네요.
네.
근데 다행히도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모 집을 찾아 들어왔는데 고모가 연길교회 집사더라고요.
우야, 예쁘게 있었네.
그러면서 들어오면서 저 하나님인지 뭔지 모르잖아요. 저에게 성경책을 딱 펴놓으면서 제일 마지막 장 십계명을 저한테 펼쳐주는 거예요. 이렇게 도대체 이게 뭐냐고 봤더니 너, 야, 운수야, 이거 한번 읽어봐라. 이렇게 십계명을 읽어보는데 그 십계명이 저희 마음에 그렇게도 와닿는 거예요.
어떻게 받았어요?
도둑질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굉장히 그 한 대목 한 대목이 너무나도 저는 마음에 확 가서 와닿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 믿게 되는데 그때부터 저는 지하교회 쪽으로 이제 아기를 데리고 이제 돌았어요. 이렇게 돌면서 이제 임신을 하게 됐는데 임신하면서 예, 7살짜리 데리고 돌아서
애기 있고 임신하고.
둘째가
예, 7개월 만에 제가 북성을 그러니까 이제 그 처음에 넘어가자마자 온성 보위부에 들어가잖아요. 기가 막혀요. 정말 요만한 구석에 요런 이렇게 면적이 요렇게 요런데 50명을 남아 걷어요. 50명 남아 여면 누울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렇게 앉으면 여기에 책책책책 있잖아요. 50명이 들어가 쌓이는데 밤에 잘 때는 앉아서 그냥 이렇게 하고 자야 돼요. 밤에 잘 때.
예, 그렇게 하고 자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들어가면서 임신했단 말 누구한테도 얘기 안 하고 앞에 이제 그 반장 여자가 있더라고요. 이미 전에 들어와 있는 여자. 그 반장 언니한테 다 조용히 제 속으로 그랬어요. 언니 저요 임신인데요. 제일 앞자리 앉혀주세요. 왜? 중간에 앉으면 제가 견딜 수가 없겠더라. 끼어가지고. 그래서 제일 앞자리 저한테 좀 주세요. 그러니까 그 언니가 다행히도 제일 앞자리 자기 옆에다 주더라고요. 그래서 편안하게 앉아 있었고, 다른 사람들이 중간중간에 끼어가지고 누울 수도 없고 정말로 그런 상태로.
그게 얼마를 있었어요? 그 감옥에? 그렇게 그 상태로?
그 상태로 한 일주일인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그 온성 보위부에 있다가 너무나도 감사한 게 보위부에서 제가 임신했다라는 것을 솔직하게 얘기를 했더라면 저도 아마 끌려나가서 이게 배 안에 애를 다 죽여버렸을 거예요. 근데 제가 보위부에서 절대 임신했단 말 안 했어요.
그런 와중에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있을 텐데 이렇게 기도를 할 수 있나요?
그죠? 기도는 눈을 감으면 안 돼요.
아, 눈을 감으면
왜냐하면 기도하는 거 알잖아요.
알아요.
그러면서 북한은 다 꼬상을 해요. 제가 하나님 믿는 것 같다. 하나님을 딱 믿는다 하는 말을 듣는 순간엔 아웃이에요. 저리 정치범 수용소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앉아서 하나님 나 지켜주세요. 하나님 나 지켜주세요.
그 말한 사람은 보위부에서 나갈 수 있거든요. 내가 살기 위해서 누군가를
그렇죠. 네, 누군가를 잡아야 되거든요.
바로 그 이유죠.
우리 그 옆에 우수연 씨는 어떻게 탈북하시게 됐어요?
저도 이렇게 극심한 저 북한의 식량난으로 하룻밤 자고 일어나면 또 누구네 집 누가 죽고 또 하룻밤 자고 일어나면 누구네 집 죽고, 이 배고픈 고생이라는 거는 부모 돌아가신 슬픔보다 더 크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어요. 그 땅에서는 나는 도저히 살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에 마음 먹고 두만강에 그냥 뛰어들었죠.
그 광야를 이렇게 통과해서 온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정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이는 올 수 없었어요. 네.
송 목사님 어떻게 좀 보시면서 어떤 마음이 드셨습니까?
저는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인도하신 하나님께서는 그나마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인도해 주셨는데 지금 탈북하시는 분들이 광야 생활을 하는 이런 모습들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보여주시지는 않았지만 간절한 믿음과 간절한 기도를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지켜주시지 않았나.
네. 네. 네.
저는.
근데 이제 이분들이 어떻든 그 오랜 문화 차이가 있는 북한 땅에서 특별히 또 이 고난의 행군을 또 겪어가면서 계시다가 한국 땅에 오셨는데 이 땅에 또 정착하는 과정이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너무 이제 우리가 그동안 문화적인 차이도 많이 생겼고 언어의 차이든 관습의 차이든 용어의 차이든 한번 좀 우리 정착 과정의 어려움을 좀 우리 박하나 우리 씨 한번 좀 나눠주시죠.
네네. 네. 네.
저는 한국에 와서 제일 처음에 식당에 외식하러 나갔댔어요. 나갔는데 이 물 좀 먹으려고 하니까 셀프라고 그러더라고요. 셀프가 뭐예요? 하니까 자기가 가서 가져다 먹는 게 셀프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셀프라고 그러고 셀프란 말도 있구나. 그다음에 또 이 와사비.
와사비.
와사비. 네.
그러니까 그 식당에 온 언니들이 이 뭐 돼지고기 3인분이요 하면서 언니 돼지고기 3인분 주세요 하잖아요. 근데 난 와사비가 떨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와사비를 지금 달라 해야 되겠는데 어떻게 할지 몰라가지고 흉내 내느라고 언니 와사비 2인분 주세요. <laughs>
저걸 이제 와사비 테러라 그러죠.
그다음에 우리 저 고은수 씨도 뭐 박가마 사건이 뭐예요?
아, 저요 이제 우리 하나원에서 나올 때 전기밥솥 주잖아요.
네네.
근데 저 전기밥솥을 가지고 나왔는데 밥을 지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애들 밥을 지어 먹여야 되겠는데 아무리 봐도 전기선이 없는 거예요. 전기선을 넣어야 밥을 지어 먹겠는데 아무리 이리 봐도 저리 봐도 꺼내봤다 여봤다 해도 <laughs> 전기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앞에 어디로 내려갔냐면 그 마트 있잖아요.
네.
예, 동네 마트를 내려갔어요. 내려가서 아저씨 저요 전기밥솥은 있는데요. 전기 이게 코드가 없어요. 코드 사러 왔다고 그러니까 뭔 소리예요. 그 어디가 저 밥솥에 코드가 다 달려 나오는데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엄마 근데 어째 저희 밥솥은 저희 가마는 어째 전기 코드가 없어요 하니까 한번 가져와 보세요. 제가 막 두 주먹 부르지고 <laughs> 들고 마트로 갔어요.
또 들고 갔어?
마트가 막 없잖아요. 봐요. 없잖아요 하니까 탁 이게 거꾸로 탁 들더니 이게 코드 아닌가고. 그러니까 아래 이제 이 거꾸로 이제 두니까 거기에 이제 아 그래서 그렇게 일이 있었어요.
유현 씨 또 웃긴 일 있죠.
커피 주문했는데 노벨 같은 그 벨이 울리는 거 그거 알람인지 그런 거 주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걸 주는데 하나원에서 뭐 서비스로 뭐 자꾸 주니까 아 커피 사는데 선물 주는가 해. <laughs> 선물 주는가 했어요. 그래서 그걸 이렇게 가져와서 애하고 같이 와서 이게 뭐야, 이 알람시계인가 뭐인가. <laughs> 아무리 봐도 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한참 있더니 거기 징징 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찌 울리지? 이게 왜 울리나? 그래 아무리 봐도 눌러도 이게 끄어지고 계속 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상하다. 이게 왜 울리지? 그래가지고 그걸 가지고 갔어요. 그 커피 사는데 이거 왜 울려요? 하니까 이게 왜 울려요? 하고서 주니까 그 이제 아가씨가 이제 턱 봤더니 커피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그러니까 이게 그 누르고 이게 가져가라는 그 벨이구나. 그래서 그때 그거 알았거든요.
아마 우리가 저 디지털화되면서 아마 훨씬 많은 얘기들이 많을 거예요.
저도 한마디 할게요.
네.
저 이게 북한의 따분하다는요, 그 가까운 지인끼리 뭐 도움을 청했을 때 못해줬을 때 미안하고 송구스러운 마음에 참 따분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남한의 따분하다는 그 외롭다, 쓸쓸하다, 심심하다 이런 뜻인 걸 제가 몰랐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한국분하고 대화를 하는데 따분하다 하길래 제가 화를 내면서 내가 따분하게도 만들지 않았는데 왜 따분하다고 하냐고. 그러니까 또 그분은 또 아니 내가 따분하다고 해서 따분하다고 말하는데 무슨 화를 내냐고 또 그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문화 그 소통이 돼 그래가지고 싸운 적이 있었거든요.
그치. 문화 언어적인 차이인 거지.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렇게 저 남한에서는 무슨 밥 먹고 우리 어디로 갈까 하는 거 우리 바로 가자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근데 우리 북한에서는 밥 먹고 절에 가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아, 절에.
음.
바로를 절에라 하거든요.
음.
그래서 여기 분들이 아, 스님이 계시는 절에 가려고 하나?
사투리죠, 사투리. 절에.
이렇게 해서 웃긴 적도 있었습니다. 네.
김옥금 씨는 어떤, 네, 무슨 에피소드가 없어요?
충분히 그럴 수 있겠다.
저는 이게 제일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 하나원에서 저는 척추수술 받았어요.
응. 어.
척추수술 받아갖고 이렇게 나와가지고 다녀야 되겠는데 다니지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형사님들한테 전화해서 형사님들이 와서 뭐 어디 마트 가도 형사님들 같이 가고 이렇게 했는데 한 번은 걸을 수가 있어가지고 버스를 탔어요. 버스 탔는데 내려야 되는데 저는 그저 가면서 다 서는 줄 알았어요.
음.
그러니까 별을 눌리지 못하다 보니까 <laughs> 내려야 될 때 못 내려가지고 기사분 보고 왜 차를 세우지 않는가 하니까 아주머니 별을 안 눌리지 않는가 하더라고요.
어, 어.
근데 그럼
아.
그거 있죠.
그거 알려줘야 되죠 하니까 어디서 왔는가 물어보더라고요. <laughs> 너무 창피해가지고 북한에서 왔단 말을 못하고 아저씨 그거 물어보지 마세요 했더만 그랬더만 그 아저씨
청진에서 왔습니다. 해야지.
함흥에서 왔다고.
조선족인가 물어보더라고요.
당분간 아마 어디서 왔느냐가 아마 유행하게 될 겁니다. <laughs> 네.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탈북민들 참 우리 남한에 정착하기 전까지 한 분 한 분 참 하나의 재미있는, 참 여기서는 웃지만은
<laughs>
그렇죠.
재미있는 스토리고 참 어려움을 많이 겪었네요.
그렇죠.
이제 적응 좀 많이 됐습니까?
네, 많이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어때, 김 목사님?
이 방송을 젊은 우리 시청자들이 많이 봐야 되겠어요.
네, 그렇죠.
네.
감사가 절로 나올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런 말이 있는데요. 감사한 만큼 행복하다 그랬거든요.
네.
그러니까 북한의 삶과 우리의 비교만 해도 감사한데 이런 스토리를 통해서 얼마나 감사가 많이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네.
감동입니다. 은혜입니다.
네.
네.
뭐 사연들이 아주 뭐 늘 이제 어떻게 보면 먼저 온 통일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탈북민들의 그 고백과 체험들이 아마 계속해서 아마 이게 이제 다음에 또 탈북해 오신 분들한테는 좋은 고백이 되고 안내가 되고 그렇게 되리라고 생각이 드는데 간단하게 한마디씩으로.
네. 네. 네.
네.
아, 네. 오늘 이렇게 통일은 문화입니다. 스타클럽 또 두 번째 방송을 촬영을 녹화를 마쳤는데요.
네.
제가 이 자리에 오기까지 지금 이 자리에 앉아서 제가 입을 벌려서 하나님 찬양하고 그러는 그 모든 것이 예비하신 하나님께 주님께서 다 지금까지 저를 인도하셨고 또 제가 숨쉬고 이 공기를 맑은 공기를 마음껏 마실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것도 다 주님이 주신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또 2018년 새해 또 여러분들도 모두 모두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아멘.
아멘.
잘 말씀하시고 우리
네, 저도 이렇게 먼저 온 통일로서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 드릴 수 있는 것에 감사하고 우리의 영혼의 멜로디를 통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내 가슴에 모셔드리며 또 이 방송을 통해 성령님이 만져주시는 은혜의 체험이 계속되기를 바랍니다.
잘 말씀하시고 우리
아멘.
저는 오늘 이 방송을 통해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 가족이 북송이라는 이 옆에 이분들이 지금 오늘 그 말씀을 듣다 보니까 저는 한국까지 오기까지 북송이 한 번도 되지 않았고 가족이 무사히 한국까지 오게 된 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이 하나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 기회만 된다면 봉사활동을 많이 하고 싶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저는 이자 말씀하시다시피 둘째 아들이 그렇게 보위부 감옥에 들어가서 이게 관절마디 다 토막내서 죽었거든요. 근데 멀리서 동생이 이렇게 눈길이 이렇게 마주치면 뭐 피눈물이 주르르 흐르더라잖아요. 그거 보고서리 막내가 기겁해가지고 이 땅에선 더 살면 안 되겠구나. 형이 저렇게 처참하게 죽는 거 보고 와서. 그것도 몰랐어요. 한국에 와서 자식들 만났어야 전 그런 걸 알았거든요. 그래 나만 이렇게 가슴 아픈 상처 가지고 있는 거 아닌데 오늘 이렇게 스타클럽에 참가해서 여러 자매님들 이렇게 말 다 들어 탈북하신 분들이 아픈 사연 없는 사람이 없거든요. 예, 그래서 저도 하나님 곁에 가서 잘 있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만주광야에서 헤매던 저희들을 하나씩 지명해서 한국 땅까지 불러주신 줄로 믿고 하나님 몸찬양 열심히 하면서 좀 통일되는 날까지 섬기는 일 잘 하겠습니다.
아멘.
네. 네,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에 우리 탈북민들과 우리 또 귀한 목사님들이 너무 함께해 주셔서 참 복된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우리 끝으로 우리 송영근 목사님하고 우리 최준희 씨가 좀 듀엣 찬양으로 한번 하면 얼마나 멋질까. 아까 천국에서는 지난번 천국에서는 남남북녀 천국을 했지만 이번에 이제 찬양으로 하나님께 좀 드리면은 놀라운 시너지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이번엔 찬양으로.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여러분, 네.
네.
여러분, 네.
네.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욕심도 없이 어두운 세상 비추어 온전히 남을 위해 살듯이
나를 짓눌러 마음을 곤고케 하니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나를 짓눌러 마음을 곤고케 하니 나를 도와주소서.